르노, 오로라 프로젝트에 사활 GM, 트랙스 흥행 업고 오십만 대 체계 목표 KGM, 수출 비중, 단가 상승 중 르노코리아 자동차와 GM 한국사업장, KG모빌리티가 새해부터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다. 전략 신차를 준비하며 반등을 꾀하는가 하면 현대차, 기아에 꽉 막힌 내수 시장을 피해 수출길에서 돌파구를 모색하고 있다. 이들이 다양한 해법 마련에 나선 건 더 이상 피할 구멍이 없어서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산차 시장 점유율은 현대차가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제네시스 포함, 기아 삼십구 점 영 퍼센트로 합산 구십일 점 오 퍼센트에 달했다. 이런 가운데 KGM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위축된 사 점 사 퍼센트, 르노코리아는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빠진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줄어들었다. GM은 이 점 칠 퍼센트대 점유율을 유지 중이다. 르노코리아는 분위기 반전을 꾀하고 있다. 볼보 씨엠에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 중인 중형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프로젝트명 오로라 일가 올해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다. 모처럼의 신차인 만큼 르노코리아 내부에서도 사활을 걸고 있다는 후문이다. 올해 내수 성적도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최근 가격을 낮춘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는 새해 들어 신차 계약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인기를 모으고 있다. 큐엠식스가 꾸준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고 오로라 일이 라인업에 더해지면 모처럼 훈풍이 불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수출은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된다. 오로라 일의 수출이 본 궤도에 오를 시점이고 내년부터는 폴스타 사 생산도 부산에서 이뤄진다. 내수는 물론 세계 각국의 수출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부산 공장의 활기를 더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GM 한국사업장은 새해 오십만 대 생산체계 확립이 목표다. 트레일블레이저가 꾸준히 수출 효자 노릇을 하고 있고 트랙스 크로스오버 생산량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 성공을 자신하는 분위기다. 이천이십삼 년 GM 한국사업장이 해외로 내보낸 물량은 사십이만 구천삼백사 대로 전년 대비 팔십팔 점 오 퍼센트나 증가하며 이천십오 년 이후 최대 실적을 나타냈다. 내수를 포함한 총생산량은 사십육만 팔천오십구 대로 목표 달성까지 약 삼만여 대를 남겨두고 있다.
다만 내수가 불안정하다. 쉐보레의 이천이십삼 년 국내 판매량은 전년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삼만 팔천칠백오십오 대다. 지엠씨 시에라 사백사십삼 대를 제외하면 성장률은 이 점 구 퍼센트 수준이며 이마저도 트랙스의 신차 효과 탓이 컸다. 실제로 전체 판매량에서 트랙스의 비중은 육십일 퍼센트, 이만 삼천육백오십육 대다. 트랙스가 부진하면 점유율이 무너지기 쉬운 구조라는 뜻이다. 탄탄하게 내수를 뒷받침할 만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다. 케이지엠에서는 올해 토레스 기반의 쿠페형 에스유브이와 전기 픽업 트럭 오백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수요가 제한적인 데다 정부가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보조금 조정을 예고하고 있어 얼마나 큰 반응을 이끌어낼지는 미지수다. 다행인 부분은 수출 여건이 점차 나아지고 있다는 점이다. 이천이십삼 년 수출 대수는 전년 대비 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칠만 이천십일 대로 구 년 만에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 비중 사십오 점 오 퍼센트도 예년 삼십구 점 칠 퍼센트와 비교해 더욱 높아졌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등 중동 시장 개척이 본격화됨에 따라 물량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 수익 측면에서도 긍정적이다. 지엠의 대당 수출 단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천구십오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천칠백팔십이만 원, 이천이십삼 년 일에서 삼 분기는 이천팔백삼십팔만 원으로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다. 전기차 중심의 고부가가치 제품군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매출과 이익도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차, 기아가 내수 시장을 사실상 장악하고 있는 가운데 이들이 어떤 움직임으로 시장에 역동성을 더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홍준 기자 에이치제이 타겟 오토타임즈 점 씨오 점 케이알 지프 전기 에스유브이 왜고니어 S 티저 공개. 한국 토요타 자동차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후원 전기차 엘에프피 배터리 한중 무역 갈등 촉발.